해가 뉘엿뉘엿 지고 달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과 모든 수행자를 향해 하루 마무리 합장합니다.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신 부처님, 부처님께 마음을 다해 절하오며 오늘 하루를 마감합니다. 오늘 하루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부처님, 건강을 살펴주시며 이웃과의 관계를 원만케 해주시고 보람있고 만족한 하루를 보내게 해주신 부처님 고맙습니다. 자비하신 부처님을 바라보고 하루를 점검하며 휴식의 시간을 갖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하루 하는 일에 실수가 잦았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 못했고 매사에 신중하지 못한 점도 있습니다. 또한 용기와 결단의 시기에 과감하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 이 모든 잘못을 참회합니다. 부처님의 자비로 감싸 안으시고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밤에 돌아가실 곳이 없어 거리를 배회하는 사람들, 각종 번민으로 잠 못 이루며 괴로워하는 사람들, 온갖 질병의 고통으로 몸부림치는 사람들, 실패와 좌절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 이들에게 부처님의 가피력 내리시어 평안하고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부처님께 기도드리면서 부처님의 손길로 위로를 받으며 평화와 안락한 잠자리에 듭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